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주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할 겁니다. 그럼 플레이할게요. 하이트 모드는 제지로 가겠습니다. 제지로 뭔지 모르신다면 네, 한번 봐주세요.
Where will I put my friend?
이걸로 뭔지 모르는데 여기에서 발사를 해주면 끝. 이제 아무데도 못 가겠죠? 한 명 처치됐고요. 미안하다고. 크로 계속 맞고 있다, 대. 이름으로 또 이겼습니다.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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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일로 할게요, 데일. 왜냐면 봐주세요. 한내천에 들어가다 못 가게 할 겁니다. 보세요. 야, 제지. 그냥 한 방에 다 처치는데. 딱 망했네요. 이렇게 못 가게 할 겁니다. 예, 잠깐만. 처치는 했는데 발리를 못 막았네. 오늘 레온도 특별 상품 와 오늘 많이 있네요. 캐릭터를 타고 하는 게.
잠깐, 뭐가 있네? 잠깐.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얘도 할 수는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네, 좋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걔도 펀치만 하면 끝이에요. 끝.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다이너마이트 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도 여기서 가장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방어막이 없어야 되는데 보막 없으면 바로 떠요. 바로 뜹니다. 아웃됐고요. 망했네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꽝! 틱틱틱틱 틱 하겠습니다. 틱. 틱도 좋다고 할 수는 상대편으로 틱하면 이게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아, 1 나왔는데 동점할 수도 있었군요. 어때요? 틱도 좋죠? 하촌에서 불 아니면 에드가 아니면 제키 아니면 엘프리모 해야 돼요. 제키는 왜냐면 모지죠.
Time to go to work.
어? 개꿀. 제키 여기도 그렇죠. 쓰레기는 나도 안 쓰레기. 야, 저희가 이기고 있죠. 바로 없애줍니다. 아, 실패했네요. 실패. 이제 여기도 바로 한 명 터치해주고 처치해줍니다. 맞죠? 이렇게만 하면 제키도 승리할 수 있겠죠. 얘는 왜냐, 얘도요. 왜냐면 보지죠. 주먹은 필요 없겠네 하겠는데
Wow, hardcore.
얘 너무 좋아가지고
Don't be salty.
얘 진짜 좋아가지고 거의 전부 다 좋아요. 이렇게 더 막으면 됩니다. 얘로요.
얘 진짜 좋죠? 한 명도 못 잡았습니다.
Back on the grind.
죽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 불 가지죠. 불은 엘프리모랑 공격이 똑같지 않아요? 그럼 자, 불은 엘프리모랑 공격이 거의 똑같을 것 같은데 요. 아니요, 엘프리모가 이깁니다. 불은 거의 막아주는 역할만 합니다. 자, 맞죠? 불도 좋긴 좋아요. 자, 이제 필살기는 얻었죠? 자, 맞바로 갑니다. 필살기 고고. 엘프리몬. 엘프리몬은 좋긴 좋습니다. 자, 보시죠.
봤죠? 이 정도면 엘프리모가 거의 사기. 자, 엘프리모 또 이기죠. 필살기 못 떴습니다. 이겼습니다. 스타 플레이어, 불도 스타 플레이어고 엘프리모도 스타 플레이어입니다. 그럼 발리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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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네, 끝! 자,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